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초코 체크 쿠 <coughs> 죄송해요. 말이 꼬였네요. 초코 체크 쿠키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그게 좀 밝아요. 이게 좀 많이 밝아가지고 일단 준비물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아니, 바꿀게요. 네, 이걸로 할게요. 그 초코 체크 <coughs> 초코 체크 쿠키 준비물부터 소개해드릴 건데, 준비물은 핀셋이 어디 갔죠? 어, 이름처럼 체크, <clears throat> 체크 쿠키, 체크 쿠키 토핑이 필요해요. 이거 필요하고요. 그 다음 핀셋, 천사점토, 초코 색깔 물감, 이거는 <clears throat> 반다이크 브라운 색깔이에요. 저 목소리가 좀 쉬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 다음 <clears throat> 채색을 조금 해줄 건데, 이 색깔, 그냥 갈색 필요하고요. 브라운 색깔. 이거 화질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다음 꼬리펜 노란색이랑 초코 색깔이 필요해요. 초코색이 아니고 연두 색깔입니다. 그다음 채색할 때 피, 채색을 할 때 필요한 붓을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에 레진을 사용할 거라서 종이판이랑 이쑤시개. 레진은 색을 안, 안 입힐 거예요. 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레진 필요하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일단은 이거 천사점토 필요해요. 천사점토. 이거는 제가 예전에 라임 토핑 만들려고 만들어 놓은 건데, 라임 토핑 조만간 만들 거예요. 제가 라임 토핑을 다 써가지고. 네, 천사점토를 한 요 정도? 너무 크나? 좀 작게.
음. 이제 이 정도 필요할 것 같아요. 선풍기 소리가 좀 크게 들릴 수 있거든요. 이게 날이 없는 선풍기예요. 날이 없어가지고 좀 많이 시끄러워요. 죄송합니다. 좀 날이 없어서 이게 많이 시끄럽네요. 보통 선풍기보다 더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별로 안 쓰는 편인데 그냥 바로 옆에 있는 걸로 그냥 틀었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섞을게요. 이렇게 섞어주었는데요. 제가 물감을 조금 많이 섞었어요. 그래가지고 물감을 많이 섞어줘야 <clears throat> 이 정도 색깔이 나와요. 그리고 몇 가지 토핑들이 더 필요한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 이거 초코롤 케이크 토핑 필요하고요. 이거 아몬드인데 아몬드 이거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는데 이거 아마 안 쓸 것 같아요. 근데 잘 모르겠거든요. 그리고 이거 민트 이렇게 민트 롤케이크 필요할 것 같고 이것도 조금 쓸 것 같아요. 이건 제가 포핑 쿠킹하고 남은 건데 맛없어서 여기 넣어뒀고요. 이거를 쓸게요. 이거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했으면 케이크 시트롤과 누를 만한 거 준비해가지고 예쁘게 눌려주세요. 이렇게 잘 다듬어 주시고요. 이렇게 <clears throat> 케이크 시트 모양이 됐어요.
되었으면 목공풀을 준비해야 되거든요. 제가 말을 못해가지고 <laughs> 일단 목공풀을 준비해요. 나중에 마르면 얘는 투명해지니까. 그리고 종이판을 준비해요. 다음에 이렇게 조금 놔두시고 조금 더 네, 이 정도로 놔두시고 기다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토핑들을 올릴 차례예요. 일단 체크쿠키 토핑부터 올릴 거예요. 조금 예쁜 거 골라가지고. 근데 저는 다 똥컬이어가지고 예쁜 게 없네요. 아무거나 올려야겠다. 그 다음에 옆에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옆에 아몬드를 좀 올릴게요. 어머, 죄송해요. 아몬드 올려주시고, 어차피 이거 목공풀은 마르면 투명해지기 때문에 별로 상관은 없어요. 다음, 아, 이거 원래 똥컬이라서 올리기가 싫은데 그냥 올릴 게 없어서 딱 한 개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정말 똥컬이어가지고. 아, 그리고 제가 알파 본점을 다녀왔는데 후기를 찍었거든요. 근데 제가 일시정지 기능을 사용했는데 잘못 사용해서 반대로 돼버렸어요. 그래서 올리지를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 구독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이 두 개씩 하면 촌스러울 것 같아요. 다음, 음, 민트롤 케이크고 망했는데 <clears throat> 시간이 너무 많이 갔다. 빨리빨리 할게요. 할게요. 아, 제가 목소리 너무 안 좋죠? 죄송합니다. 원래 안 좋아요, 사실.
잡았다 누가. 그냥 바로 잡았다.
아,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더 안 좋아졌어요.
얘 잡아가야지.
네, 이렇게 일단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에는 이거 sprinkle들 몇 개 올려줄 건데, 일단 길다란 흰색 sprinkle, 그 다음에 노랑 색깔, 주황 색깔, 분홍 색깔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러 가지 토핑들이 많이 올라갔고요. 마지막으로 코디펜 또 헐, 붙어버렸다. 안 돼! 잠시만요. 네, 이게 잘못해가지고 다시 네, 처음 건 좀 크게 하고요. 옆에는 좀 작게. 헐, 또 붙어버렸다. 왜 자꾸 붙지? 미치겠네.
A 바로 가지고 바로
네, 원래 붙는 게 아니거든요. 아, 진짜 망했네. 딴 걸로 할게요. 여기 옆에다가 동그랗게
정말
이런 식으로. 네, 이상으로 초코 체크 쿠, <clears throat> 초코 체크 쿠키 케이크 완성됐습니다.
울리고 상담이라고. 누구 울리고 상담이야.
네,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
누구 울리고.
안녕히 계세요. 완전 망했어요, 이거 때문에. 이거 때문에. 바이. <clears throat>